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로벨TV입니다. 제가 지난 월요일날 올린 영상에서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을 분석하면서 대통령은 덤덤한 것 같다, 그리고 폭풍 전야인 것 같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다음날 저녁에 한 종편TV 보도를 통해서 여기 보이는 사진 한 장이 공개되면서 정국이 완전히 급반전이 돼버렸습니다. 그 영상에서 마이크 상태가 안 좋았던 점 이해해 주시고요. 앞으로는 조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빨리 폭풍과 폭우가 시작된 거죠. 한 장의 사진이 결국은 여권 비난의 큰 소재였던 이준석 대표 징계 문제도 덮어버렸습니다. 한마디로 윤석열 정부의 공세가 이제 시작된 거죠. 그래서 제가 윤석열 대통령의 캐릭터하고 personality를 이해해야 된다라고 이제 자꾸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사태가 흔히 말하는 사정정국으로 지속될지 아니면 윤석열 정부 차원의 적폐청산이 될지 지금으로서는 말씀드리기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이 한 장의 사진이 있는 듯 없는 듯 하고 심지어 뭐하는 집단이냐 라는 비아냥까지 받았던 새 정부가 칼자루를 확실히 움켜쥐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기야 여소야대의 상황 속에서 대통령이 정국의 주도권을 잡을 방법은 이것밖에 없다고 하겠습니다. 그 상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두 가지 사건이 이제 같이 연루돼 있다고 봐야 하는데요. 문제는 이것이 안보 문제가 아니라, 그래서 야당에서 비난하는 안보 장사하냐라는 비난이 통하지 않습니다. 이건 인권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서해상에서 그 북한군에 의해서 피살된 해양부 공무원은 그 문제는 월북이다. 대한민국 국민이 피해를 받았는데 이건 월북으로 몰아치고, 그 다음에 북한 어민이 귀순을 했는데 이거는 강제 북송을 시키고, 이건 도대체 뭐냐, 인권을 이렇게 다룰 수 있느냐라는 문제지 안보하고는 그렇게 큰 관련이 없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국정원장 두 사람이 고발을 당했죠. 서훈 원장하고 관종 그 박지원 선생입니다. 이 빠져나가기가 힘든 게 무슨 직권남용 문제도 있고 한데, 이건 디지털은 흔적이 꼭 남습니다. 일반 서류 같으면 그냥 찢어버리거나 태워버리면 되거든요. 근데 디지털은 이제 흔적이 남죠. 그래서 끝까지 이건 추적이 될 거라고 보고요. 무슨 뭐 감을 잡았는지 서훈 원장은 미국으로 출국을 했고, 정호영 외교부 장관은 뭐 미국으로 출국했다 안 했다 하는 설이 있고, 그 다음에 김연철 통일부 장관도 미국으로 출국을 했습니다. 그리고 연락도 안 된다고 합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참 재밌는 게, 서훈 원장 같은 경우에 이제 미국에 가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이래서 제가 예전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지만 남한에 있는 좌파들을 북한이 신뢰를 안 하는 겁니다. 그들의 진정성을 인정을 전혀 안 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욕만 바가지로 퍼부어 대는 겁니다. 자, 그렇게 곤란한 지경에 처했으면은 왜 북한이 가장 싫어하는 미국으로 도망을 갑니까? 예. 그러니까 북한 입장에서 봐서는 저 한심한 놈들이라고 그러는 거죠. 뭐 그렇다고 뭐 북한으로 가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런 이제 스스로의 모순, 그동안 그렇게 미국한테 깐죽대고 미국에 반대하는 입장을 폈던 사람이, 그러면서 대북 정책을 폈던 사람이 정작 곤란에 처하니까 미국으로 도망을 가버린단 말이죠. 그러면서 결국은 인권 문제다 보니까 이게 국제 여론화가 됐죠. 유럽의 각국 인권 단체, 그리고 국제 암네스티 뭐 이런 데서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예. 북한은 그 강제 북송된 사람의 생사 여부를 밝혀라, 그렇게 요구를 하고, 그렇게 강제 북송을 시킨 당시 남한 정부도 비난받아야 된다, 비판을 하면서 국제 여론화가 됐죠. 그래서 결국은 깐죽대는 사람이 몇 명 있지만은 야권은 이거에 대해서 이제 침묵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걸 통해 가지고 결국은 지지 부진했던 윤석열 지지 세력이 결집을 하는 겁니다. 아, 이제 대통령이 시작했구나 라고 이제 결집하는 거죠. 이 수사가 이 두 사건에, 그러니까 서해상 공무원 피살 사건하고 그 귀순 어부 강제북송 사건은 아마 끝까지 추적을 할 겁니다. 이제 그런 수사에 대해서는 아주 그 집요한 면이 있지요, 검찰이. 그리고 이 공무원들한테 적용하기가 굉장히 힘든 직권남용하고 직무유기입니다. 근데 이건 직권남용으로 박근혜 정부 당시 고위 공직자들이 엄청나게 구속당하고 유죄 판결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이 이번 정권도 그런 방법을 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강제북송 사진 한 장으로 당시 관련됐던 정부 기관이 청와대 안보실, 국정원, 통일부, 국방부, 그 다음에 경찰 특공대를 통해서 호송을 했다 그러니까 경찰청 해가지고 뭐 일타쌍피죠. 완전히 그 기관들을 할 말 없이 만들어 버렸습니다. 참 대단한 수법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면 그 다음 수순은 뭐냐? 저는 수사를 계속 할 겁니다. 그리고 수사도 전방위적으로 이제 확대해 나갈 겁니다. 이 대북 문제하고 관련해서는 대북 지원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루머가 많이 떠돌았는데, 우리나라 정부 기관이 유엔 제재 조치를 위반하고 몰래 북한에 대북 지원을 해줬다. 예. 그래서 이 부분까지 수사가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에 관해서는 미국 정보기관이 충분히 정보를 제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블랙리스트 아직도 이제 뭐 재판받고 있고 이것도 계속 수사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요전 시간에 말씀드린 사모펀드 문제, 그리고 성남시 관련 비리, 이게 지금 이제 수사 중인데 이게 전방위적으로 확대가 돼서 뭐 줄줄이 사탕이죠. 그래서 이런 인권 문제가 아니라 지금 말하고 있는 요 네 가지하고 관련해서 전 정부의 고위 공직자들이 이제 나오면은 혐의가 밝혀지면은 이건 뭐 큰 타격을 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8월 28일까지 또는 검수완박이 시행되는 9월 초까지 수사는 계속 진행이 되고 그 수사 결과가 아마 공개가 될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냐, 8월 28일에 있는 민주당 전당대회의 컨벤션 효과는 기대 이제 난망이 되는 거죠. 예. 그러면 과연 일부에서는 이런 수사가 전직 대통령을 겨냥하는 거냐? 저는 뭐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전직 대통령은 직접적으로 안 건드릴 거라고 봅니다. 그거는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을 잘못 수사했다가 큰 역풍을 맞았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서투르게 하진 않을 것 같고, 그냥 주변을 다 무력화시키면은 전직 대통령은 고립무원 상태가 돼버리는 거죠. 그러면 이런 공세가 성공할 것이냐? 그 효과는 뭐냐? 그리고 야당은 당하고만 있을 거냐? 가만히 보고만 있을 것이냐? 라는 이제 우리가 의문이 들 수가 있는데, 조금 논의하고 직접적인 관련이 없지만은 이 컨트롤 타워가 있느냐, 저는 그게 좀 정확히 이제 파악을 하지 못하겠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인권 문제, 북송 어민 또 공무원 피살 사건, 이거를 인권 문제로 이렇게 바꿔놓는 거를 보면서 야, 이건 누가 컨트롤 타워가 있는 것 같다 라는 이제 생각이 들고요. 마스터 플랜은 있느냐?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사건 중에서 요 두 문제를 맨 처음에 터트린 게, 그리고 사진도 아주 절묘한 사진을 공개를 해버리죠, 통일부에서. 그래서 요거는 큰 계획 속에서 진행되고 있다. 요걸 먼저 터트리고 이제 후속적으로 경제 비리 관련된 게 나오지 않겠느냐. 그래서 마스터 플랜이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목적은 민주당의 분열입니다. 야권은 이제 정의당이 무력화됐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선거 끝나고 정의당을 엄청나게 비판하지 않았습니까? 정의당은 뭐 지금 존재감이 없죠. 그래서 민주당 분열이 이제 목적이고, 이런 상황 속에서 지난 정권 때 정의당이 민주당의 제2중대라는 그 비판을 받으면서도 협조했는데 아무것도 얻은 거 없고, 당은 거꾸로 유명무실해지고, 그래서 절대로 이 상황 속에서 정의당이 민주당을 편들 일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민주당 이제 분열이 목적인데, 요전에 말씀드린 대로 호남과 비호남으로 이제 갈라버리는 거. 그래서 제가 최근 정국을 얘기하면서 민주당, 호남과 PK 연대의 이 그 분열이 가장 큰 문제다라는 거를 미리 올린 이유가 이걸 전제로 해서 정국을 바라봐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노리는 거고, 그 다음에 호남도 계층과 세대에 따라서 호남도 분열시키려는 그런 목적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어떻게 할 것이냐? 민주당은 가만히 있지 않겠죠. 예. 당연히 거대 야당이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저항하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거를 총지휘할 어떤 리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재명 후보 또는 지금 이재명 의원이 당 대표가 된다고 한들 그 사람이 엄청난 혐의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맞서서 총지휘하기는 참 힘들 것 같다라는 이제 판단이 듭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깝깝한 상황이죠. 그래서 제가 요전 영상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우리에게는 참 이상하고 어색한 대통령이다 하지만은 굉장히 새로운 스타일의 정치 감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박근혜 대통령이나 이명박 대통령 같은 그 우파 대통령하고는 또 틀리죠. 예.
그리고 또 하나는 매우 치밀합니다. 특수부 검사 출신이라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이게 굉장히 어떤 일 처리하는 거 보면 굉장히 이제 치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스타일의 정치 감각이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2013년에 국정원 댓글 조작 사건 수사하다가 뭐 이제 좌천을 당해서 4년 동안 고생하고, 그리고 지난 정권, 문재인 정권이 들어오면서 다시 부활해서 검찰총장이 되고 대통령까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그 4년 동안 지방에 돌아다니던 4년, 그리고 검찰총장이 돼서도 2019년 가을서부터 2021년 7월까지 어떤 그 고뇌의 시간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그때 뭘 생각했겠어요? 행적이나 아주 급변하는 그 정세에 대해서 여러 차례 복기를 해봤겠죠. 또 박근혜 대통령은 왜 무너졌느냐, 또 문재인 그 정부는 어떻게 정국을 장악했는가, 이거를 면밀히 검토를 해봤겠죠. 거기에서 많은 교훈을 얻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윤석열 정부의 이제 본격적인 행보가 시작이 된 겁니다. 수사는 계속될 것이고 어디까지 갈지는 이제 알 수가 없습니다. 또 야당의 저항 수준에 따라서 향후 정국의 행방도 알 수가 없는데, 분명한 거는 이 사진 한 장으로 야당이 수세에 몰린 거는 분명하고 이를 타개할 만한 리더도 보이지 않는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래도 이제 지켜봐야죠. 정치는 뭐 생물이라고 하니까. 자, 오늘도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